안녕하세요. 친절한 그래픽입니다. 자, 오늘은 이미지 추적 기능으로 사진을 벡터화 시키는 거, 그러니까 사진을 따내는 작업을 해볼 거예요. 자, 그거를 어디서 할 거냐면 자료를 불러와서 할 거고요. 책에서는 283페이지입니다. 자료가 없어도 보시면서 공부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책이 없어도 자료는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파일에 오픈을 눌러가지고 우리 바로 쓰는 일러스트레이터 CC 파트 2번, 그 다음에 챕터 1번, 2번, 거기서 또 2번이고요. 앵무새라는 파일을 오픈으로 열어줄게요. 자, 이렇게 파일을 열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앵무새 사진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올릴 거예요. 자, 여러분 사진은요, 오픈으로 여는 게 아니라 문서를, 빈 문서여도 마찬가지예요. 문서를 열어놓고 불러오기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기본 세팅이 다 망가지기 때문에 사진은 문서에서 불러오시는 게 더 좋아요. 파일에 Place, 가져오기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앵무새 사진을 가지고 올 건데 여기 parrot이라는 PNG 파일이 있습니다. 요걸 선택하고 Place 버튼 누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대기 상태가 돼요. 이렇게 미리 보기로 보이기도 하고요. 자, 아무데나 일단 띡 하고 클릭을 하면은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이렇게 X자 표시가 있어요. 자, 이 X자 표시는 필요에 따라서 쓸 수도 있지만 보통 일러스트에서는 잘 안 써요. 왜냐하면 이 X자는 나중에 제가 이 문서를 저장하고 만약에 메일로 보내서 딴 데서 열잖아요. 그럼 이 X자는 말 그대로 액박이 떠가지고 유실됩니다. 그래서 X를 없애줘야 돼요. 자, X를 없애는 거는 여기, 아이고, 여기 embed 버튼 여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X자가 사라지죠. 이렇게 돼야지 문서에 완전히 포함이 되는 거예요. 포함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이제 얘가 배치할 데가 여기밖에 없죠. 이렇게 적절한 곳에다가 배치를 해주시고, 자, 이거를 사진이 아니라 이렇게 벡터로 이미지를 추적해가지고 따내는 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Image Trace라는 걸 해줘야 되는데 얘를 클릭을 해서 얘를 이미지를 이렇게 사진을 클릭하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Image Trace라는 패널 창이 뜹니다. 여기 꺽쇠를 열어보시면은 default, high fidelity photo, low fidelity photo, 3 컬러 뭐 이런 식으로 쭉 여러 개가 떠요. 자, 그럼 일단 디폴트를 눌러볼게요. 디폴트를 누르면요, 이렇게 외곽을 따가지고 패스화 시켜주는 거죠. 근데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네요. 그쵸? 자, 컨트롤 Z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Image Trace를 꺽쇠를 열어서 high fidelity photo, 고해상도 사진으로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그래도 아까보다는 퀄리티가 꽤 높아졌어요. 사진만은 못하지만 확대를 해보면은 어떻게 따졌는지 아시겠죠? 이렇게 막 조각조각 난 겁니다. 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따지는 거냐면 85개의 색상으로 따주거든요. 자, 제가 어째서 85개라고 잘 알고 있는지는 이따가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컨트롤 Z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이걸 하나하나 일일이 다 보기에는 좀 시간이 부족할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최대한 봐볼게요. 빠르게 빠르게. 자, Low Fidelity Photo 이거는 아까 전에 85개였죠. 이번에는 더 적은 숫자의 그 색상 수로 보는 거예요. 자, 컨트롤 Z로 돌아가고요. 자, Image Trace 열어서 3 Colors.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뭔지 아시겠죠? 색상을 단 3개만. 지금 흰색, 파란색, 갈색 이런 식으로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가장 많이 쓰인 색상 정보 3가지를 찾아주는 거죠. 컨트롤 Z. 자, 그 다음 그럼 6컬러, 16컬러 안 해도 되죠? 그쵸? 자, 그러면 16컬러 해볼까요? 그러면은 16개 컬러를 찾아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 Shade of Gray. 자, 이거는 흑백 변환이 흑백이죠. 얘를 눌러주게 되면요. 이렇게 흑백으로 색깔 차이를 줘가지고 만들어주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잘못 눌렀어. 그 다음에 Black and white logo. 이거 아까 전에 흑백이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까 전에 디폴트 있죠. 아까 전에 여기 디폴트랑 black and white logo가 거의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Sketched Art를 가볼게요. 그러면은 흰색을 투명하게 해주면서 따주는 기능이 있네요. 검은색으로 따줬어요. 자, 그리고 실루엣 얘로 가보면요. 얘는 근데 실루엣인데 뭐가 이렇게 다 까맣게 들어가 있죠. 그 바깥쪽은 그냥 투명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자처럼 됐어요. 자, 그리고 라인 아트. 자, 얘는 라인만 생겼고요. 근데 이제 모양이 앵무새가 그렇게 다 도드라지진 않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테크니컬 드로잉 하면 아까 라인 아트랑 비슷한데 선이 굉장히 짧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안내를 드려봤습니다. 자, 근데 이거요, 여러분. 이거요. 다 얘네는 옵션을 만들어 놓고 이름을 갖다 붙인 게 다예요. 그래서 그거를 알고 써야지 이것만 쓰시면 안 돼요. 여기에 있는 거에만 의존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결국에는 다 얘네가 정해놓은 것만 쓰게 되고 내가 원하는 디테일을 조절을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자, Image Trace는요, 원래 패널이 있어요. 모든 패널은 윈도우에 있습니다. 자, 메뉴바 윈도우, 사진 선택하고 윈도우 갈게요. 여기에 보시면 Image Trace 찾아주실 수 있을 거예요. 한글이시면 이미지 추적 눌러주시고요. 그럼 Image Trace 패널이 이렇게 뜨게 돼요. 자, 그리고 우리 다 같이 요거 좀 할게요. 여기에 어드밴스드 옵션이라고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해가지고 요 꺽쇠 있죠. 요거를 눌러서 이렇게 아래쪽에 디테일도 보이게 해줄게요.
자, 이거는 하이 컬러, 그 다음에 로우 컬러, 그 다음에 grayscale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는 거를 단축화 해가지고 막 모아놓은 거고, 이거는 지금 안 할 겁니다. 이거는 배우지 않아도 돼요. 이걸 익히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겁니다. 자, 프리셋이 아까 전에 있던 여기 목록에 있던 애들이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view tracing result, 결과를 이 최대 결과, 그 트레이싱으로 다 끝난 결과를 보는 거예요. 얘가 제일 편해요. 이런 거를 보는 것보단 그냥 얘가 제일 편해서 결과로 보는 거를, 트레이싱 결과로 보는 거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자, 모드를 볼게요. 여기서부터 같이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이 사진을 추적해서 따내는 게 세 가지 모드가 있어요. 열어보시면 컬러 모드가 있고 흑백 모드가 있고, 그러니까 흑백으로 자연스럽게 회색이 나타나게 해주는 게 있고요. 검은색, 흰색만 만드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이 black and white가 디폴트예요. Black and white가 디폴트입니다. 그러면은 요거 프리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threshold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포토샵을 같이 다루시는 분들이 계시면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텐데, 자, threshold는 한계값이고요. 오른쪽으로 가면은 블랙의 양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화이트의 양이 늘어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굉장히 디테일이 떨어지죠. 자, 이 디폴트 설정이 디테일이 떨어지게 돼 있어서 그래요. 자, 패스가 50%고 코너는 75%예요. 그리고 노이즈는 25픽셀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패스가 29개가 나오고 앵커는 494개가 나온대요. 자, 패스를 제가 늘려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저는 프리뷰를 켜놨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겁니다. 코너도 늘려볼 거고요. 자, 이렇게 코너랑 패스를 늘려줬더니 앵커가 늘어났죠. 점의 개수가 늘어났어요. 자, 그 다음에 노이즈를 왼쪽으로 가줄수록요, 이미지가 짜잘짜잘한 게 많이 생겨요. 그리고 노이즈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미지가 단순해집니다. 그럼 왼쪽으로 갈수록 작은 디테일이 좀 지저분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많이 생기겠죠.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갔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다른 거 할 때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 옵션에서 Ignore White가 있어요. 흰색 무시. 이렇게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해서 옵션을 조절을 해가지고 Expand 이렇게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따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폴트 설정을 그대로 쓰지 않아도 된다는 소리죠. 자, 제가 컨트롤 Z로 계속 되돌아가서 이미지를 다시 그 앵무새 사진으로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 black and white mode를 쓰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 있냐면요. 여기서 실루엣이랑 그 다음에 line art, sketch art, technical drawing 요 네 개가 black, 여기 뭐냐, white black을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실루엣은 threshold가 230이에요. 그러니까 블랙의 양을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 그냥 그 실루엣이라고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얘가 만약에 가운데 있으면요, 그냥 디폴트가 되는 거예요. 근데 230으로 해놓고 230을 기본 설정으로 해놓고 그리고 나서 여기 ignore white를 체크를 해서 흰색이 투명하게 되도록 얘네들이 설정을 미리 이렇게 해놓고 이름을 여기에다가 실루엣이라고 갖다 붙인 거예요. 그리고 노이즈는 95로 지들이 설정을 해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high fidelity photo는 뭐예요? 컬러가 85개가 나오도록 미리 설정을 해놓은 거고요. 노이즈가 낮을수록 자잘자잘한 게 많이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노이즈를 낮게 설정을 해놓고 그 다음에 컬러를 쓰면 여기서 full tone으로 하면 최대 100개까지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색상이 많이 나오게끔 설정을 다 만들어 놓고 high fidelity photo라고 이름을 지어 놓은 거고 low fidelity photo는 컬러를 20개로 줄여놓고 그리고 노이즈는 15로 해놓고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3컬러, 6컬러, 16컬러 요거는 6컬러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컬러를 쓰는데 팔레트를 limited로 써요. 최대 30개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의미예요? 우리가 그러면은 6컬러라고 지정돼 있는 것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맘대로 나는 컬러 10개 하고 싶은데 그럼 여기다 10을 입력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path랑 corner가 얼마나 나올지 내가 내 맘대로 설정할 수 있고 노이즈를 이렇게 좁게 줄여가지고 짜잘짜잘하게 나오게 할지 아니면 노이즈를 올려서 단순하게 할지도 결정을 다 내가 내 손으로 해줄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대충 감이 오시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것만 쓰지 마시고 항상 요 advanced를 고민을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볼게요. method는 지금 이건 색깔이 여러 개가 겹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빨간색, 녹색 만약에 이렇게 겹친다고 치면 여기 있는 겹치는 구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도려낼 건지 abutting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overlapping, 겹치게 해줄 건지 설정할 수 있어요. 자, 저희는 근데 abutting을 해주면 좋은 게 하나 있어요. Ignore whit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사진은 배경이 흰색이잖아요. 그래서 ignore white를 체크를 하면 이렇게 배경이 없어지도록 만들어줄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Snap to curve, Snap Curves to Lines 얘가 체크가 돼 있으면요, 좀 각지게 되고요. 얘가 체크가 해제가 돼 있으면 좀 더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지는 편입니다. 얘가 체크가 해제되면 곡선이 더 많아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게 마음에 든다. 최종적으로 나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은 expand까지 눌러서 이렇게 깨가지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더욱더 자세한 것들은 제가 책에다가 다 적어놨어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해볼게요. 다시 돌아갑니다. 사진으로 돌아갈게요. 많이 왔네요. 자, 네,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서 black and white만의 특징이 있어요. 자, 컬러는 오토매틱 100개까지, 리미티드 30개까지, 그럼 메모리를 덜 잡아먹겠죠. 풀 톤 100개까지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지정할 수 있는데 black and white도 또 재밌는 게 있습니다. 얘는 검은색, 흰색만 쓰지만 유일하게 스트로크가 가능해요. 자, 프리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fills로 돼 있을 때는 검은색, 흰색 면이지만 스트로크를 체크하고 그다음에 fills는 꺼줄게요. 그럼 이렇게 라인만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 라인의 길이는 최대 100까지 설정이 가능한데요. 근데 여기 커스텀 열어보시면 여기에 라인 아트의 경우는 라인의 길이를 미리 50픽셀로 지정을 해놓고 이름을 라인 아트라고 해놓은 거고, 테크니컬 드로잉은 자잘자잘하게 10픽셀로 해놓고 이름을 테크니컬 드로잉이라고 그냥 갖다 붙인 게 다입니다. 그러니까 꼭 이렇게 쓰지 않고 이 라인의 길이를 나는 100으로 최대한 길게 써야지 이러면 본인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 블랙의 양을 늘리면은 라인이 더 많이 나올 거고요. 길게. 아이고, 이렇게 하면 화이트의 양, 왼쪽으로 갈수록 블랙의 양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쵸? 이러면 이렇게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옵션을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이 기존에 기본으로 제공돼 있는 프리셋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재밌게 응용이 가능하니까 꼭 이거를 써보셨으면 좋겠고, 책에서는 지금 Image Trace에 대한 세부 옵션을 자세하게 적어놨어요. 285페이지부터 289페이지까지 적혀 있습니다. 제가 드린 설명만으로도 충분히 아실 수 있겠지만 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은 책을 한번 잘 읽어보시면서 여러 가지 옵션으로 바꿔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